자, 2021년 1분기를 마감하면서 여러 기관에서 캐나다 또 GTA 부동산과 관련한 리포트들을 내놓았었는데요. 여러 개를 보았지만 그중 어버네이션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자, 40년 이상 된 리서치 기관인데요. 거기서 나온 그래프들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전체적인 GTA 부동산 시장 현황을 살펴볼 거고요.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지금 시장이 버블인지 과연 과열된 시장인지 그렇지 않은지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또 low-rise market이 보다 상승 모멘텀이 지금 다소 상승 모멘텀이 약해지고 high-rise에서 즉 콘도에서 강한 상승 모멘텀이 나오고 있는 것을 같이 볼 거고요. 그중 눈여겨볼 것은 빠르게 변해가는 토론토 다운타운 콘도 마켓의 컴백이죠. 이 부분도 함께 볼 건데요. 그러면서 임대 시장이 회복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것입니다. 자, 실제 12월과 1월에 바닥을 다진 후에 반등하면서 한 달이 다르게 렌트비가 조금 조금씩 인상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팬데믹 선언 이후 축적되었던 렌트 물량의 재고들이 강한 수요와 함께 소진이 되면서 렌트비가 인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콘도 시장의 회복을 알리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왜냐하면 콘도 시장은 많은 투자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곳이잖아요. 콘도 유닛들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렌트비 상승은 좋은 사인 중에 하나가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급 상황에 대한 전망 등 5개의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왼쪽 차트에서 보시면은 GTA 주거용 부동산 시장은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당히 가파르게 보이죠? 3월 정점 이후 4월에 살짝 내려와서 보합을 유지하면서 조정이 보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5월에 111만여 불에 다가서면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모습 속에서도 부동산 시장에는 항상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는데요. 바로 낮은 공급량이죠. 과거에도 계속 들었던 얘기고 앞으로도 그렇게 공급량이 확대되거나 그럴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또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이자율이 조금 더 일찍 인상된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기록적으로 낮은 금리대이기 때문에 여전히 부동산 거래 활동과 가격 수준은 비슷한 가격 수준으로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요. 지속적으로 낮은 금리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된다면 가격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팬데믹으로 생활 공간에 대해 많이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금리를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큰 주거용 부동산을 구입하려고 할 것이고요. 이러한 현상은 low-rise 뿐만이 아니고 콘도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경제가 다시 회복되고 국경이 열리고, 자, 이런 것들이 부동산 상승 요인으로 보는 거죠. 팬데믹 기간 동안의 경제적 손실을 만회하고자 이제 이민 유입을 꽤 늘리려는 정부의 의도가 있고, 이민은 수요가 증가하는 것을 시사하죠. 그리고 또 여러 차례 봐왔던 건설 비용의 상승 등 이런 모든 요인들이 주택 가격에 대한 상승 압박을 지속적으로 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부동산 시장 역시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경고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자, 대규모 재정 지출 그리고 늘어난 부채를 기반으로 급등한 그 글로벌 부동산 시장의 버블론이 제기가 되고 그 조정이 될 거다라는 주장도 꽤 많죠. 금리가 빠르게 오른다거나 가계부채가 커지고 인컴과 부동산 구입 가격의 격차가 심하게 벌어진다거나, 즉 금리가 오르면 이제 대출을 받아서 부동산을 구입하는 사람들의 이제 그 부담이 늘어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자연스레 수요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래서 구매력이 감소가 된다거나 뭐 정부의 개입, 모기지 그율 강화 같은 거를 말하는 거죠. 그런 걸 볼 수 있겠죠. 가격 상승률을 보면은 부동산 붐이었던 1980년에 3년간 97%의 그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2017년에도 3년간 59%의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3년간을 본다면 마켓은 2017년만큼 그렇게 강한 수준의 상승은 없었지만 그래도 그 탄탄한 수준인 43% 정도의 상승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1980년대 3년간 97%의 상승과 2017년도 3년간 59%의 상승 뒤 그 조정이 왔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어야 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래프는 어떤가요? 자, 그래프를 보시면 이런 상승과 하락 요인들이 공존을 함에도 불구하고 10년 평균 가격 추세선은 늘 우상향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거래량이 어땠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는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핫한 그 볼륨 마켓인 4월 달을 기준으로 한 것인데요. 보시면 거래량이 2017년 가장 피크였을 때보다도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약 20% 정도 높은데요. 2020년은 코로나 때문에 그다지 뭐 그렇다 치더라도 2018년, 19년, 20년, 21년 평균 8,341로 그 2014년부터 2017년 4월 달의 평균치인 11,100여 채보다 25%가량 낮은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는 수준이 과거 몇 년간 수준과 비교해보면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대부분의 그 활발한 거래 활동이 팬데믹 기간 안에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20년 평균으로 지금 높은 수치가 나왔다 하더라도 20년 평균으로 이제 비교를 해보면 실제 그 평균보다 5% 낮은 정도의 수치입니다. 2021년부터 주택 공급량 추이를 보면 그렇게 많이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하우징 붐이 있을 때는 개발도 많고 많이 짓죠. 특히 미국 같은 곳에서는 2000년도 초반에 하우징 붐으로 많이 지었죠. 그런데 GTA를 보면 늘 비슷비슷합니다. 지난 12개월을 보면 늘 그래왔듯이 평균 3만 9천여 채 정도를 착공을 했는데요. 이 수치는 20년 평균 주택 착공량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자, 20년간 그 수백만 명의 인구가 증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20년과 같은 수준으로 짓고 있다란 말이죠.
그러니까 늘 공급이 부족하다는 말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지난 몇 년간 low-rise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죠. 특히 지난 팬데믹 시작 이후 어딜 가나 멀티 오퍼 많이 힘들어 하셨을 거예요. 주 원인은 공급입니다. 그래프에서 보면 검은색 선이 low-rise 착공 현황을 나타낸 것인데요. 지난 12여 개월간 그 low-rise의 착공량은 20년 평균 착공량보다 42%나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데는 여러 원인이 있는데요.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곳을 제한하는 도시계획 지침하고 그 주어진 기간 동안 뭐 지을 수 있는 단독주택의 수라든지 각종 규제 가이드라인, 그리고 최근에 그 목재 가격이 다시 떨어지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수급의 불균형으로 이제 건설 자재의 부족과 그 가격 상승 등이 이제 low-rise 건설에 장애가 되고 있는 거죠. 자, 콘도 아파트 시장은 파란색 선인데요. 여전히 강력한 건설 현황을 보고 있지만 이것이 사전 판매 활동의 결과인 거죠. 그 분양 콘도처럼 최소 1, 2년 전에 거래가 있었고 그리고 착공이 되는 거죠. 분양 콘도에 우리가 구입하면서 계약서에 사인한다고 바로 뭐 한 달 뒤에 공사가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높아져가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GTA에서 3만 9천여 채로는 이제 택도 없는 거예요. 더 많은 분양 콘도의 공급량을 늘려놔야 하는 것입니다. 콘도 아파트를 1년에 짓지는 않죠. 자, 분양했을 때하고 실제로 지어져서 GTA 그 마켓에 들어올 때 시간적 차이가 있습니다. 최소 4년, 5년 또 뭐 그 이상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지난 12개월간 보아왔듯이 GTA 시장 내에서 코로나와 같은 충격이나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장비가 없습니다. 물론 초반에 콘도의 경우 물량이 많았다고 하지만 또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분양 프로젝트들의 물량을 늘려놔야지, 그렇지 않으면 늘 부족한 현상을 겪게 되고 그러한 요인들은 자연스럽게 가격 상승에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자, 공급의 제약이 있었고 어떻게 하면 그 수요에 맞출 수 있게끔 공급을 늘릴 수 있나, 그런 이제 많은 정부에서는 많은 대화들을 하고 있지만 솔직히 지난 1년간 보아왔듯이 그 수요에 맞출 수 있는 수준, 그 수준에 도달하는 것은 좀 개인적으로 불가능해 보입니다. 아마도 몇 가지 정책 등을 통합할 수도 있겠죠. 뭐 도시 내 개발을 장려한다든지. 하지만 지난 20년 동안 봐왔듯이 많은 것이 변하지는 않을 거예요. 1년에 3만 5천에서 5만 채 사이의 수준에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하지만 인구 통계학적으로 보면 그 수요를 보면 최소 5만 채 이상을 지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최소 1년에 만여 채의 부족이 있게 되고 이러한 현상이 계속 그래왔듯이 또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팬데믹 상황을 벗어나면서 제가 종식이란 표현은 잘 안 쓰는데요. 팬데믹 상황이 이제 관리할 만한 수준으로 되면서 이민자의 유입이 늘어나면서 이제 이런 부족 현상은 더욱 심화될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예, 맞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사셔야 합니다. 관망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처음에 10년간 GTA 평균 추세선을 봤는데요. 이번에는 GTA 가격에 대한 20년 추세선을 보면서 추세선을 이탈하는 그 편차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2021년 5월 그 마침내 주거용 부동산 타입의 평균 거래 가격이 최고점에 도달했죠. 자, 검은색 점선인 20년 장기 추세선과 비교해보면 20년 전부터 일관되게 평균 거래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를 통해서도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평균 거래 가격이 이제 추세선 수준을 초과할 때 어느 정도 조정이 되는 경향이 있고 내려가는 그 반대인 경우 마찬가지로 다시 회복해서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17년을 보면 20년 장기 추세선보다 30% 초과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후 지속적으로 12개월간 조정이 있었죠. 결과적으로는 15% 정도 조정이 되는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상황을 2017년과 비교해보면 30% 정도는 아니고 약 20% 정도 평균 거래 가격 추세선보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지금은 그 2017년도에 부동산 가격을 진정시키기 위해 그 NRST, 뭐 외국인 투기세와 Fair Housing Plan 등 정부가 개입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다는 것이죠. 물론 6월부터 이제 변경되는 스트레스 테스트가 있지만 그게 그렇게 큰 시장에서 영향을 미치면서 판을 흔드는 그 게임 체인저가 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자, 각종 survey에서도 바이어들에게 앞으로 집 가격의 변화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멀티 오퍼 상황이 계속되고 물량이 없는 한 가격은 계속적으로 오를 것으로 확신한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같은 기간 동안에 가격의 인플레이션을 보면 작년부터 지금까지 27만 불, 그리고 2016년에서 2017년 사이에는 17만 불 정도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affordability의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어서 집 사는 것이 점점 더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기다리시면 사시기가 점점 더 힘들어지십니다. 이제 막 돈을 좀 더 모아서 이렇게 사시겠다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저기 오른쪽 위에 영상을 걸어놨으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그러면 이제 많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이 오르는 것이 하우징 버블이냐 아니냐를 볼 수 있는 지표가 있는데요. 바로 투자자들의 증가나 또는 단기 차익을 노리고 낮게 사서 싸게 빨리 파는 그 플리핑이라고 하죠. 그런 사람들이 시장에 어느 정도 되는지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2016년과 2017년을 보면은 파란색이 GTA와 밴쿠버를 함께 나타낸 선인데요. 이 두 곳에서만 투기 세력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갔던 것에 비하면 노란색 선인 다른 지역은 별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2018년부터 GTA와 밴쿠버뿐만이 아니고 나머지 도시들에서도 같이 동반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공급량의 부족과 인구 성장률이 높아지면서 매년 가격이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7년처럼 아직 25%에서 30% 정도까지 상승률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그래프에서 보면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구입을 하시는지 마켓에 차지하는 비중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여기 보면 2017년, 18년도에는 투자자들이 많이 구입을 했는데 지금은 그때와 비교하면 아직도 낮은 수준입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들의 수요가 시장에 다시 적극적으로 들어와 주어야 가격 상승이 예전처럼 25%에서 30% 수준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왼편의 그래프는 GTA 평균 부동산 가격의 성장률을 나타낸 것인데요. 2006년부터 부동산 정책 변화 과정이 있을 때마다 시장의 변화가 어떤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2006년을 시작으로 2016년, 17년까지 많은 정책들의 변화가 있었죠. 2008년 금융위기 이전에는 모기지도 100% financing 옵션이 있었고요. 0% down payment죠. 그리고 뭐 40년 상환기간, 뭐 cashback 모기지, 95% loan to value 주택담보율이 있었고 rental property 구입 시에 5% down payment, 그리고 credit score만 본다 좋다면 GDS에 limit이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변화가 있죠. 여기 1번 같은 경우는 2008년인데요. 모기지 상환 기간을 40년에서 35년으로 줄입니다. 그리고 2010년 2번은 보면은 집을 가지고 있는 바이어들에게 refinancing 그 집 value, refinancing 집 value를 95%에서 90%로 낮춥니다. 자, 그리고 투자용 property 구입 시 5% down pay에서 20%로 인상을 하죠. 그리고 세 번째 여기 2011년도 1월 모기지 상환 기간을 30년으로 줄이고요. maximum refinancing 한도액을 90%에서 85%로 낮춥니다. 그리고 2012년 6월달 4번이죠. 최장 모기지 상환 기간으로 상환 기간을 25년으로 낮추고 refinancing 한도액을 80%로 낮춥니다. 그리고 GDS, TDS 각각 39%, 44% 부채 비율 상한선을 정합니다. 모기지를 이제 좀 타이트하게 조이는 거죠. 2015년 12월에는 5번인데요. Insured 모기지에 대한 최소 down pay를 50만 불 이상에서는 5%에서 10%로 인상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 가격의 상승은 멈추지 않고 계속됩니다. 자, 그래서 2016년 10월 6번이죠. 20% 미만의 down pay를 하는 insured 모기지는 은행 벤치마크 금리 또는 약정 금리보다 2% 높은 금리를 적용했을 때 조건이 만족되어야 하는 규정이 발표되고, 이제 이게 잘 아시는 stress test죠. 이게 발표가 됩니다. 그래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2017년 4월에는 7번인데요. 외국인 투기 방지 세금 15%를 부과하는 NRST를 비롯해서 Fair Housing Plan이 있었죠. 그래서 임대료 인상 한도 규정도 있었고요. 자, 그러면서 시장이 이제 조정 기간을 가지게 됩니다. 2018년 8번인데요. 모든 모기지와 refinancing에 stress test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2020년 7월에는 GDS, TDS를 35%, 42%, 자, 가계 소득 대비 그 대출 허용 비율을 하향 조정하는 거죠. 그래서 모기지 대출 한도를 낮추고 대출자의 그 신용 등급을 680점으로 높입니다. 그리고 down payment 출처에 대해서도 보다 까다롭게 그 조건이 적용이 되죠. 그리고 드디어 6월달, 올해 6월달 새로운 모기지 stress test가 5.25%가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구매력이 3%에서 4% 정도 줄어들어서 이것이 최대 한도까지 끌어올려서 집을 보는 사람들에게는 영향을 주겠지만 전반적인 시장 활동에 많은 그 충격을 줄 것으로 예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 6월의 지표가 7월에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시적인 현상으로 그 영향을 줄 것으로만 보이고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 시간 문제죠. 많은 사람들이 또 거기에 적응을 하고 익숙해지고 가격은 다시 상승하고 말이죠. 그리고 2021년 1월에 시행될 빈집세의 경우도 이로 인해서 매물이 쏟아지거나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정부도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가격을 잡겠다고 정책을 내놓는 것이 경제 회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동안 봐왔듯이 부동산은 GTA를 비롯한 그 캐나다 경제에 있어서 그 경제 회복 분야의 리더죠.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제재와 그 성장을 늦춘다면 경제 회복에 반대되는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것을 정책 입안자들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2편에서는 콘도 시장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 올라오는 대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보셔서 앞으로 부동산 구입을 계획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